네.
인정해. 머리 따라했잖아.
네.
왜 머리 따라하냐고.
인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왜 머리 따라했어? 얘기해봐.
형이 멋있어가지고.
내가 멋있어서 그랬어?
네. 롤모델이십니다.
넌 그 머리 안 어울려. 빨리 덮어해.
네. <laughs> 네.
지금 당장 덮어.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덮을까요?
지금 당장 덮어. 덮어.
네.
덮어.
네.
덮어.
네. 아, 장난이고 항상 방송 잘 보고 있어요.
거짓말하지 말고 빨리 덮어. 거짓말 하지 말고 빨리 덮어. 머리 따라하지 마. 머리 따라하지 마.
못 덮어요.
따라하지 마.
네.
머리 따라하지 마. 앞으로 안 따라할 거야?
덮을 머리가 없어요. 네?
앞으로 안 따라할 거야, 머리?
네.
눈썹도 밀어.
눈썹도 밀라고요? <laughs> 에이, 눈썹 어떻게 밀어요?
눈썹도 밀어. 빨리 밀어. 재미없어. 빨리 밀어.
아, 형, 팬입니다.
빨리 밀어. 재미없어.
아, 형,
웃으면서 싱글벙글한 척하면서 내 어깨에다 손 올리지 마. 동급 아니니까.
네, 맞습니다. 그건 맞죠.
빨리 눈썹도 밀어.
네.
빨리 밀어.
형, 20살이시라며요.
아니, 빨리 눈썹도 밀어.
아닙니다.
아니, 눈썹도 밀어. 따라했지?
네, 따라했어요.
어? 했지? 아니, 따라했지?
네.
따라했어, 안 했어?
따라했죠.
왜 따라해? 밀어.
멋있으셔가지고 따라했어요.
응?
형이 멋있으셔가지고요.
아, 밀어, 빨리. 재미없어. 밀어. 눈썹 밀어야 돼.
아, 아닙니다.
아, 뭘 자꾸 아니야 하는 거야.
형 응원하고, 네, 따라했죠.
따라했지? 그럼 밀어야지.
밀 머리가,
잘못했지? 잘못했어. 잘못했지?
밀 머리가 없습니다.
아니, 눈썹을 밀라니까, 눈썹을.
눈썹은 이제 기르려면 한 몇 년 걸린다.
아니, 재미없고. 머리 따라했어, 안 따라했어?
따라했습니다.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죠.
응, 잘못했다 하면 그럼 끝이야?
남자 같아서 따라했습니다.
아니, 난 이 라이센스를 받았어. 나는 이 빡빡이 라이센스 면허증 자격증을 땄어. 너 땄어?
아니요, 못 땄죠.
못 땄지.
네.
눈썹 밀어야지. 잘못했으니까.
눈썹은 나중에 기를게요.
눈썹은 나중에?
네. 아, 형, 눈썹 기르려면 몇 년 걸려요.
눈썹 몇 년 걸려?
네. 팬입니다, 사실.
그럼 기르면 되잖아. 뭐가 문제야?
팬이에요, 사실.
아니, 너는 빡빡이 라이센스는 없고 헤이아치 라이센스는 있지, 면허증.
아유, 네, 맞죠?
있어, 없어?
있어요, 헤이아치.
있지.
네.
근데 이 빡빡이 라이센스는 나 혼자만 할 수 있는 거야. 나랑 보석이, 예으뜸 이 세 명만 있어.
네.
아, 은수까지 해서 네 명.
아, 진짜요?
넌 없잖아. 눈썹 밀어.
네.
말이 많아.
형, 질방하세요. 나가보겠습니다.
아, 보추. 아, 하남자. 아, 남자 정서연. 빡빡이 포카칩. 아, 포카칩도 아니야. 레이스. 레이스도 아니야. 오감자. 아, 재미없는 새끼. 에이, 시시한 새끼. 아, 차린 건 쥐뿔도 없는 새끼.
반가워요, 여러분들. 머리를 한번 밀어봤습니다. 왜 밀었냐면 한번 밀고 싶었고 또 머리에 관심 말고 피부나 관리 좀 하려고. 괜시리 이제 머리 신경 쓰면서 아, 그냥 밀고 싶었어요. 이해 없어요. 군대가 아니라 그냥 밀고 싶었어요. 이유 없이요. 이유 없이 그냥 밀고 싶었어요. 근데 솔직히 머리 길렀을 때 그 분위기는 절대 안 나.